안녕하세요 여러분, 버지니아의 로미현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손잡이 치실을 어떻게 하면은 잇몸을 다치지 않고 잘 할 수 있나, 이 손잡이 치실 사용법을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하실 때는 이렇게 톱질 하듯이 넣으셨으면 그 다음에 뺄 때 잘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럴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이거예요. 이, 이가 튼튼한 분은 괜찮은데 크라운 있으신 분은 계속 이걸 하시다 보면은 무리를 줄 거예요. 그래서 요걸 삼가하시면 좋아요. 이 공간이 넓은 분들, 이렇게 공간이 넓은 분들은 이거 강추합니다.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나올 적에도 쉬워요. 근데 어, 이런, 이런 타이트한 쪽이 있어요. 타이트한 쪽은 넣는 거는 톱, 톱질 하듯이 넣는데 뺄 때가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. 이렇게 뺄 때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넣을 때도 입안에 이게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. 조금 어금니 쪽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이거 쓰시고 싶은 분은 쓰셔도 되고 또 뭐 때에 따라서 이것도 필요합니다. 하지만 어, 제일 좋은 방법은 어, 익숙해지시면 이런 치실을 준비하셔가지고 이걸로 하시면 제일 좋아요. 이 치실을 하는 거는 요 사이에 어, 들어있는 플라그나 음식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한 거고요. 또 여기 이 부분에 타치해 주는 거예요, 잇몸을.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시고 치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팍 이렇게 넣으면은 잇몸을 상해요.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넣으셔서 이쪽으로 하나 둘 셋, 또 이쪽으로 하나 둘 셋. 그리고 그래서 넣어서 중요한 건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그 다음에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. 어 이거 공간 정말 넓으네요. 하나 둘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이렇게 하시면 어, 육십, 칠십, 팔십이 돼서 요, 잇몸이 어, 이걸 보고 잇몸 퇴축이라고 그러죠. 축소된다고 잇몸이. 아니면 치은 퇴축. 그런 분들 염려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걸 잘 하시면 정말 백수에도 본인이 치아를 그대로 가지고 계실 수 있어요. 맛있는 거 드시고. 이렇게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옆으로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 하시다 보면 재밌어요. 여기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어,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크라운이 있어서 크라운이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 크라운을 씌웠으면은 뺄 적에 어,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이걸 잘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임플란트 하신 분들도 공간이 넓으면 괜찮아요. 근데 공간이 좁으신 분들은 어, 요 치실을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이 요런 어, super floss 요런 거 또 자세한 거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동안 열심히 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